신랑이 한국에서 돌아와서 테라스에서, 테라스? 베란다? 테라스라고 합시다. 테라스에서 티타임을 즐기고 있어요. 사랑이는 아빠가 아기띠를 해주니까 울음도 안 보이고 심지어 웃었어요. 엄마 허리 아플까봐 그랬다는 사랑이가 효녀라는 꿈보다 해몽인 해석이 있었으나, 사랑아 정말 너 이럴 거야? 엄마가 이 주일도 넘게 고생했는데?
신랑은 커피를, 저는 티를 즐겨요. 신랑이 한국에서 사온 과자들로 가족이 단란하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행복한 가을 하늘입니다. 사랑아, 우리 예쁜 토순이 사랑이 얼굴 좀 보여주세요. <laughs> 오늘 아침은 치즈 토스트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슈퍼에서 이기리스빵을 샀는데 이게 별로 생각만큼 맛이 없어가지고 그냥 토스트를 만들어서 먹을까 해요. 로크마이길인데 뭔가 생각보다 굉장히 얇더라고요. 하치마이길이랑 로크마이길이의 반 정도? 그래서 샌드위치나 토스트를 만들어 먹기에는 하치마이길이가 좋지만 그냥 얇은 로크마이길이니까 이거를 이용해서 치즈 토스트를 만들어 먹을까 합니다. 어? 기적적으로 유모차를 타고 추고 있는 사랑이 오르막길을 오르려고 합니다. 사랑이는 심기가 매우 아니 좋으십니다. 그렇지만 최소한 울지는 않고 있어요. 고마워 사랑아. 사랑이가 언제 터질지 몰라요. 오늘은 호크를 태워봤습니다.
부가부는 조금 낮아서 혹시 사랑이가 낮은 거를 지면하고 너무 가까워서 두려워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조금 더 상대적으로 높은 후크를 태워봤습니다. 엄마는 언덕길을 힘차게 오르고 있어요. <laughs> 사랑이는 뭘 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주변 풍경은 이런데 사랑이는 무엇을 보고 있었을까요? 사랑아, 조금 더 산책해보자. 비 오는 예보가 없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비가 막 쏟아지고 있어요. 사랑이는 다행히 잘 자주고 있는데 사랑이가 잔다고 너무 멀리 왔나 봐요. 걸어서 이제 집에 한 이십 분 정도면 가긴 하는데 급히 나무 밑으로 피난을 왔어요. 비가 쏟아져서. 사랑이는 일단 이게 완전히 젖지는 않을 텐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장바구니로 <laughs> 임시적으로 씌워놓고 있어요. 사랑이가 깨면 안 되는데 이 위기를 엄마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